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투자 쉽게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왜 주식이 어렵게 느껴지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주변에 위험하다고 말하는 잃은 사람이 많아서 주식이 어렵게 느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번 잃어본 저로서 위험하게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고 잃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방법을 가지고 시작을 한다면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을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재무제표나 차트 분석하는 방법이 그냥 너무 어려워서 주식이 어렵게 느껴진다라고 하면 이거는 사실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이 이후에 나오는 내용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막상 공부를 해보려니까 뭐부터 건드려야 될지 모른다 라는 분들은 앞으로 제가 올릴 영상들, 교육 영상들을 시청을 해주시면 충분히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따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처음 산 종목으로 사자마자 2배, 3배 넘게 벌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이런 거는 저도 아직도 절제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런 욕심을 가지게 되면 수익이 극대화되는 일을 잘 만들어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해야 하고 욕심이 없어야 오히려 더 벌어가는 아이러니한 곳이 주식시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주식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뭘 사야 될지 몰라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뭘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먼저 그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전제로서 주식을 쉽게 시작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사자마자 단기간에 급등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뒤로 가기를 눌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급등을 노리지 않는다를 전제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뭘 사야 될까라고 한다면 먼저 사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사고의 전환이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주식을 쉽게 시작하는 방법은 주변에서 찾아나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고의 전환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모두 다 잘 알고 계시는 CGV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극장에 가보신 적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지만 제가 몇 개월 전에 극장에 영화를 보러 간 게 가장 마지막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만 해도 이렇게 한 칸씩 띄어서 앉도록 하는 게 코로나 대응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애초에 극장에서 예매를 할 때부터 이렇게 붙여서 할 수 없도록 선택 가능한 좌석이 한 칸씩 띄어져 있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에 놓인다면 아, 코로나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 도대체 이놈의 코로나 언제 끝나나 하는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상황이 저에게 닥치면 이거 코로나만 끝나면 매출이 최소 2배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 착석 가능한 좌석에 사람들이 모두 앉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코로나만 끝나면 사회적 거리를 두지 않아서 전 좌석에 착석이 가능하게 되고, 그러면 매출이 최소 2배 혹은 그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고의 전환은 이런 것입니다. 물론 CGV라는 종목만을 봤을 때는 이후에 다른 조건들도 고려해야 할 것이 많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사고의 전환을 통해서 종목을 찾아내는 방법이 이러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해서 설명해 드릴 순 없지만 주변에서 관심사가 있는 회사부터 여러분들이 찾아나가 보신다면 이러한 방법으로 충분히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한 첫 걸음을 아주 쉽게 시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고의 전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업종에서 가장 우량한 종목부터 찾아나가 보는 방법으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 주식 공부하시거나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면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